MBC 복면가 왕의 특별한 게스트로 아역 가수 송가인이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 프로그램에서 타고난 재능과 매력으로 큰 인상을 남긴 바 있죠. 무대 위에서 송가인은 그녀의 열정과 예술적 소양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프로페셔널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은 그녀의 공연을 보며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탁월한 댄스 실력과 부드러운 목소리, 자신감 넘치는 무대 위 모습은 그녀를 대회의 중심 인물로 만들었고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 그녀의 재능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날 MBC의 사장이 직접 방송국에 나타나 송가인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과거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한 역할을 크게 강조하며 그녀의 활약이 프로그램 시청률을 상승시켰음을 고마워했습니다. 이는 송가인에게 단지 감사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끼치는 인기와 영향력에 대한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탁월한 공연 기술뿐만 아니라 열정과 예술에 대한 사랑을 통해 전문성을 증명했습니다. 미래의 무대 조명은 여전히 한국 연예계를 밝히는 송가인의 이름으로 빛날 것입니다. 공연이 끝난 후 송가인은 팬들과 직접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팬들과 대화를 나누고 사진을 찍으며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와 애정을 전달했습니다. 관객들과의 이러한 교류는 그녀에게 단순한 책임이 아닌 즐거움이자 예술 경력에서 큰 기쁨과 격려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성공이 개인적인 재능과 노력뿐만 아니라 관객들의 지지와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합니다. 그녀의 재능과 친절한 마음으로 송가인은 관객의 마음은 물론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도 존경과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